오늘 국회에서 강득구 의원이 주진우 의원 부친의 과거 인권 탄압 사건을 조명하며 주 의원의 현재 행보에 대한 이중잣대를 비판하고 사과를 촉구하였습니다. 강 의원은 말하길 천구백팔십육 년 민주교육을 외치던 교사들이 이적단체로 조작된 민교투 사건, 당시 피해자들은 불법 구금과 고문으로 고통받았고 당시 수사를 지휘한 공안 검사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의 아버지 주대경 전 검사였습니다. 삼십칠 년 만에 재심에서 무죄가 선고됐지만 주 전 검사 부자는 지금까지 사과 한마디 없었으니 남을 공격하는 그 기준으로 본인과 가족을 먼저 돌아보고 피해자들과 국민 앞에 지금이라도 사과하십시오. 발언하였습니다. 관련 영상 보시죠.
특히 아버지 주대경 전 검사에 대해서 당시 조작 수사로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셨던 분들 중 두 분이 오늘 함께 하셨습니다. 누명을 썼던 윤병선 선생님이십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국회 환노위 소속 안양 만안구 출신 강득구 의원입니다. 아, 지금 국민의힘과 일부 언론의 국무총리 후보자 공격이 선을 넘은 지 오래입니다. 아, 국민의힘은 능력 검증은 제쳐두고 오로지 신상털기 망신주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 선봉에 주진우 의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진우 의원과 같은 기준으로 저희들도 검증에 나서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 의원의 아버지와 민교투 사건과 관련해서 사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민교투 사건은 천구백팔십육 년 공안당국에 의해 이적단체로 조작된 사건이었고 다섯 번의 선생님들께서 옥살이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이 년 전 재심을 통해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관련해서 당시 조작 수사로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셨던 분들 중 두 분이 오늘 함께 하셨습니다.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 당시 억울하게 누명을 썼던 윤병선 선생님이십니다. 노현설 선생님이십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제가 먼저 준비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고 그리고 두 분의 선생님의 발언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기자회견을 낭독하겠습니다. 주진우 의원님, 김민석 후보자의 가족을 문제 삼았던 그 기준 지금도 유효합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의원님의 가족, 특히 아버지 주대경 전 검사에 대해서도 국민 앞에 설명하셔야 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민교투 사건을 주진우 의원은 아십니까? 전두환 정권 시절입니다. 민주교육을 염원하던 교사들의 자발적 모임 민교투는 공안당국에 의해 이적단체로 조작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서울대 사범대 출신 교사들을 포함해서 여섯 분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되었고 그중에서 다섯 명은 유죄 판결을 받아 실형을 살기도 했습니다. 당시 이 사건을 맡았던 공안검사 중 한 명이 바로 주진우 의원의 아버지 주대경 검사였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불법 구금, 고문, 영장 없는 압수수색, 강압적 자백 유도 등 그야말로 심각한 인권 침해가 자행됐습니다. 공안검사들은 젊은 교사들을 간첩으로 몰아 인생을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삼십칠 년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이 사건이 공안 조작이었다는 사실을 인정해서 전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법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명백히 잘못된 수사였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주대경 검사와 주대경 검사의 아들인 주제, 주진우 의원에게 요구합니다. 민교투 사건은 조작된 수사였습니다. 그러나 억울하게 고통받은 교사들에게 지금까지 주대경 검사는 사과 한마디도 없습니다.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사과하십시오. 젊은 교사들을 간첩으로 몰았던 공안검사 주대경이 축적한 재산 일부는 아들 주진우 의원과 그리고 주진우 의원의 아들인 손자에게로 대물림되었습니다. 그런데 주진우 의원이 물려받은 것은 재산만이 아닙니다. 주진우 의원은 범인을 정해놓고 의도한 대로 수사에 단정짓는 그 못된 기질까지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버릇을 여전히 못 버리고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는 물론 가족까지 악마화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비열하게 그리고 비인간적으로 한 가족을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주진우 의원과 아버지 주대경 검사의 과거를 조명하면서 극명하게 대비되는 김민석 후보자와 어머니 김춘옥 여사를 떠올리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민교투 사건 조작 사건이 벌어지던 그 즈음 김민석 후보자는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알리려던 미 문화원 사건으로 인해서 삼 년간 독방에 복역 중이었습니다. 아들이 구속되자 어머니 김춘옥 여사는 민주화 운동에 적극 나섰습니다. 민가협 초대 회장으로, 그리고 아들은 물론 다른 민주화 운동 가족과 수감된 학생들을 돌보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김승훈 신부와 함께 박종철 기념사업회를 발족시킵니다. 둘째 아들의 교통사고 보상금 전액을 기부해서 민주화 운동 일꾼들의 쉼터인 민화의 집을 건립하기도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주진우 의원이 아버지로부터 공안검사 디엔에이를 물려받았다면 김민석 후보자는 어머니로부터 민주화 운동 디엔에이를 물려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 내래살에게 잔당 주진우 의원이 민주주의를 복원하는 민주주권 정부 초대 국무총리 후보자 김민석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역사의 아이러니입니다. 주진우 의원, 누구를 비난하기에 앞서서 먼저 본인과 본인의 가족을 돌아보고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 의원은 누구보다 도덕적 기준을 말하고 강하게 의혹을 제기하는데 그 기준이 남에게만 적용되는 것이라면 그야말로 정의를 가장한, 가장한 위선입니다. 그 기준대로면 주 의원의 아버지와 주 의원은 피해 당사자들과 국민들에게 사과해야 마땅하고 그리고 역사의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 할아버지, 그 아버지, 그 손자 다 떳떳하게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그 손자까지 대물림과 권력을 물려주기, 물려주기 위해서 혈안이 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 강득구는 우리 국민들과 시민들과 함께 국민정부를 이끌어갈 이재명 대통령과 그리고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새로운 시대를 열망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주진우 의원 그리고 주진우 의원이 속한 국민의힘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그러면 두 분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어, 천구백팔십육 년 어, 관악고등학교에서 어, 재직 중에 어, 구월 십구일 날 어, 밤, 어, 밤늦게 어, 사법경찰 세 명으로부터 어, 어떠한 압수수색영장이나 어, 그, 저, 체포영장 없이 강제로 어, 연행이 되었습니다. 어, 지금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어, 서울시경의 대공분실이었던 장안동에 있는 어, 대공분실이었습니다. 거기서 이미 일주일 동안 어, 고문과 어, 협박을 받고 있던 노현설 선생님이 쓴 자술서 한 이만한 양의 자술서를 보여주면서 거의 그대로 베끼라고 해서 어, 거부를 했더니 어, 무자비한 폭행, 그리고 욕조에 물을 담아놓고 어, 물고문까지 시켜서 저는 그때 바로 어, 중이염이 생겨서 어, 나중에 교도소에 갔을 때까지도 계속 치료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결국은 어, 경찰은 우리 어, 교사들 여섯 명이 저희 집에 모여서 어, 올바른 교육이 무엇인가, 아, 이거에 대해서 같이 토론하고 학습하고 어, 이랬던 어, 모든 과정이 어, 경찰은 어, 북한을 이롭게 하기 위한 어, 이적 행위였다. 아, 이렇게 몰아가기 시작했던 것이죠. 거기에서 어, 거부하면은 끊임없는 그 고문을 당했던 것입니다. 어, 그리고 나서 어, 검찰에 넘겨가, 넘어갔을 적에도 어, 그 당시 저희 여섯 명의 선생님들을 어, 두 명의 공안검사가 담당을 했는데 어, 저하고 노현설 선생님이 처음에는 어, 신광옥 고등검찰관의 취조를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 노현설 선생님은 주대경 검사한테 넘겨지고 어, 나머지 어, 이장원 선생님, 어, 이상대 선생님, 송원재 선생님, 어, 한상훈 선생님까지 어, 주대경 검사가 어, 취조를 했습니다. 어, 저, 제가 신광옥 검사로부터 취조를 받을 적에도 경찰에서 어, 강제로 어, 쓰게 만들었던 자술서를 그대로 인정해라. 인정하지 않으면은 형을 더 많이 어, 높여서 기소를 하겠다. 이런 협박 속에서 어, 취조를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주대경 검사도 어, 함께 어, 저, 저의 끌려갔던 저희 선생님들에게 동일하게 어, 경찰에서 강제로 어, 고문에 의해서 작성된 진술서를 그대로 인정하라고 강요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모든 과정이 사실은 어, 공안검사의 어, 협박 속에서 어, 기소가 어, 취조가 되었고 그걸 그대로 어, 자수, 지장을 찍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과정은 재판 과정에서도 어, 분명하게 고문당했고 우리는 어, 무죄라는 것을 어, 끊임없이 어, 증언했습니다마는 결국 일 심에서는 어, 저는 일 년 육 개월의 실형을 받았고 나머지 동지들은, 어, 교, 교, 교사들은 일 년을 받고, 어, 감, 교도소에 계속 수감이 되었던 것입니다. 다행히, 어, 육이구 선언이 나면서, 어, 바로 그 팔십칠 년 칠월 달에 어, 육이구 선언이 나고 나서, 어, 보름 후에 저희들은 집행유예로 풀려나긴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삼십칠 년 동안을 온갖 그 스트레스 속에서, 어, 물론 그 감옥 생활 십 개월씩을 했고 그리고, 어, 경제적 피해 이 모든 것을 감수하면서, 어, 정신적 스트레스 속에서 삼십칠 년을 살다가, 어, 겨우 이 년 전, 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 날, 어, 재심에서 전부 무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그 당시에 수사 당국 공개적으로 사과하라고 하고 우리를 어, 감옥에 엮을 수 있었던 어, 근거는 국가보안법 위반이었습니다. 그래서 국가보안법 칠 조 어, 이것도 어, 폐지할 것을 같이 요구했던 것이죠. 그러나 지금 어, 어떻습니까? 그 당시 수사했던 경찰, 그리고 협박을 일삼아서 그 강제로 기소했던 그 공안검사 주대경, 아무런 공개적인 사과 없이 지금 아주 그 얼마나 잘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아들까지 이것이 대물림 되어서 어 지금 국회의원까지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는 이재명 대, 대통령께서 그 현충일 날 일제 그 친일파 어 했던 인간들이 삼 년, 삼 대에 걸쳐서 어 호의, 호의식하고 어 독립운동했던 어 우리 그, 그 선조들은 삼 대가 다 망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고 하는 발언에 대해서 감격했습니다. 이제는 그 당시 독재 권력에 아부하고 어, 무고한 우리 교사들까지 국가보안법으로 그 기소했던 공안 검사들 이제 처벌해야 됩니다. 그 모든 그 당시 어, 공안 검사들이 어, 재심을 어, 당한 사건의 담당 공안 검사들은 반드시 소급 적용해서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이라도 당장 공개적으로 사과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우리 노회 선생님.
저는 뭐 그 지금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그 주대경 그 검사, 이 제가 지금 이걸 공개적으로 이게 말씀드리는 거는 참 뭐합니다. 왜냐하면은 검사라고 하는 것은 어, 어린아이들이 어, 생각하기에는 이 정의를 실현하고 악을 소탕하는 그러한, 그러한 직책을 가지고 있는 그 숭고한 그런 직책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 아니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그런 비극적인 그런, 어, 일이 되겠는데, 어, 뭐 딴 건 다 거두절미하고 이 주대경 이 공안검사는 어, 당시에 제가 스물여덟, 아홉이었습니다. 예, 이럴 때 이 주대경 검사와 그 만남은 결국에는 그 후에 그 실체를 알게 됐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제가 예, 고문받고 뭐 그 했던 거는 다 뭐 다른 사람이었지만은 실질적으로 그걸 종합한 사람은 이 주대경 씨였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처음에는 그 주대경이라는 그 이 사람인지를 몰랐습니다. 이 재심하면서 정확하게 알게 되었는데 이 주대경이라는 사람이 이 공안검사로서의 그 위치일 때 제가 이 경찰에서 그 고문을 받고 한 거를 이거를 어떻게든 간에 이 검찰 단계에서는 이거를 바로 잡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일념으로 이 검사를 보자 그랬습니다. 이 검사를 좀 뵙게 해달라. 그 수사를 담당하는 그런 사람만 그 저를 이 담당을 했는데 그러면은 저보고 반성문을 쓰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검, 저기 검사를 보여, 저기 어, 만나게 해주겠다고. 그래서 반성문도 썼습니다. 이 반성문 쓴다라는 게 보통 일이 아닌 겁니다. 제가 실토를 그걸 인정을 하는 건데, 근데 어떻든 간에 검사를 봐서 인정을 좀 받아야 되겠다, 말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요구를 해서 반성문까지 썼습니다. 근데 제 취조받을 때는 끝내 나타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재판에 이제 들어가게 됐는데, 재판에 들어가기 전에 그때 그 나타난 사람이 주대경인가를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이 주대경 검사가 그때 당시에 저를 보자고 해놓고서 얘기하는 소리가 뭐냐면은 에, 재판할 때 허튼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였습니다. 예, 쉽게 말씀드리면은 고문한 얘기 이런, 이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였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면 형량이 더 높아질 거라고. 그거 우리 마음대로 한다고. 그래서, 그래서 고민을, 고민을 했지만은 그래도 이거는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일념으로 재판 과정에서 실토를 했습니다. 예, 그런데 그때도 조금 얘기하고 다 제지가, 제지를 당해가지고 일부 처음 부분만 하루치 부분, 그때 그 일주일치의 그 이야기를 할 작정했는데 하루치 분 정도도 잘, 잘 못하고 그걸 제지를 당했습니다. 그, 그 나와서 뭐 이제 재심을 할 때 보니까 예, 주연 이, 그 이름이 실제 저는 한광옥 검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주대경 씨였어요. 예, 주대경 씨가 예, 그때 당시에 또 이게 다른 이게 조, 조사를 재심하면서 조사를 해봤더니 저희를 그 신고한 저를 신고한 그 뭐야 이 복사집의 그 주인은 간첩 신고했다 가지고 간첩 그 포상금을 받았어요. 간첩 포상금은 지금 집 한 채입니다. 그때 당시에 그 일개 시민에 대해서 그런 포상금을 어, 줬더라고요. 어, 어이가 없죠. 그래서 아, 이해가 됩니다. 아, 주대경 씨가 그래서 양심을 저버리고 그래 출세에 눈이 어두운 것은 바로 아, 이런 거였구나.